한국전쟁 참전용사들을 만나게 되면 뭔가 그분들은 한국에 대한 애정이 정작 한국인 우리보다도 더 사랑을 해요, 한국을. 그래서 참 감사하고, 어쩌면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일도 많고 많았겠지만 아마 그분들의 기도가, 그분들의 축원이 아마 지금의 한국을 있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현재까지 에티오피아 한국전 참전용사들을 후원하기 위해서 그 후원 대표를 맡고 있는 신광철입니다.
이디오피아 황제 하일레 세라세 일 세가 오월 십팔일 우리나라에 옵니다. 이디오피아는 육이오 때 우리를 도운 바 있는 십육 개 참전국의 하나로서 중근동과 아프리카 지역에서 커다란 영향력을 가지고 우리나라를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적극 외교는 멀리 아프리카까지 뻗쳐가고 있습니다.
에티오피아는 아프리카에선 유일하게 지상군을 보낸 유일한 나라입니다. 이디오피아 그 참전용사들의 이런 기억된 얘기를 해요. 자기네들이 단순한 혈맹이 아니다. 그 어떤 혈맹입니까? 하고 물어봤더니 한국군하고 함께 공동으로 이제 방어 진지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폭탄 하나가 날라왔대요. 근데 그 폭탄 날라오는 것이 한국군 옆에 떨어졌고 그거를 그분을 구하기 위해서 에티오피아 군인들이 같이 그 뛰어들어갔대요. 참호로 뛰어들어갔는데 같이 폭사하신 거죠. 그 피와 피가 이렇게 한, 했던 그런, 우리는 적어도 그런 정도의 혈맹이었다. 한국군의 어려움은 본, 본인들 자신들의 어려움이었기 때문에 전사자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에티오피아 군인이 그 참호 속으로 뛰어들어간 일도 있었다는 얘기를 한 걸 보면서, 근데 그런 얘기를 하시면 그분들 갑자기 울먹거려요. 그 옛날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그때는 어떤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한국은 너무 가난해서 이 가난한 것을 지켜주기 위해서라도 어, 자기네들은 모든 걸 다 바쳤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춘천에 있는 에티오피아 커피 전문 공장입니다. 이천 년도에 에티오피아 참전 용사를 후원할 적에 당시 우리는 아이엠에프를 거치면서 굉장히 어려웠을 때였어요. 또 후원받기도 어렵고, 그래서 에티오피아 정부가 저희들에게 에티오피아 커피를 쿼터를 줄 테니까 그 커피를 가지고 한번 사업을 해서 참전용사 돕고, 한국에 살고 있는 에티오피아 교민들도 한 칠백 명 되는데 그 교민들에 대한 여러 가지 좀 지원 사업을 해달라고 요청이 와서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작게 시작했지만 지금 규모는 우리나라에서 제법 규모가 큰 규모로 성장을 했고, 여기서 나오는 수익의 상당 부분들이 에티오피아 참전용사와 그 가족들, 미망인들을 돕고 있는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공간은 이천육 년에 완성한 공간인데요. 우리나라의 열여섯 나라 전투군에 대한 참전 기념관은 이거 하나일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참전 종군 기장입니다. 그러니까 참전 용사들 육천삼십칠 명의 모두에게 한국 정부가 육이오 참전 기장을 전달했습니다. 지금 다 달고 계세요. 자랑스럽게도. 이거는 훈장이 아니고 이제 참전 기념 메달입니다. 전투를 할 때마다 전투에 참전했던 그 당시 때 혁혁한 공과를 내세우기 위해서 한국에서 만들어준 이제 기념 메달들인데요. 이제 한 가지 안타까운 거는 이런 기념 메달을 가져가셨던 것을 기념하지 못하고 가난 때문에 이거를 에티오피아 기념품 가게에다 팔아서 쌀을 사서 식사를 하셨다는 얘기를 들어서 훗날 저희가 이거를 기념품 가게에 있는 걸 모두 다 수거해서 샀습니다. 그렇게 파신 분들에게 돌려드렸는데 기념관이 세워진다니까 이분들이 내놓으셔서 여기 전시되고 있습니다. 참 이걸 보면은 옛날 생각해서 가슴이 아파요. 아, 이게 좋은 메달들인데 불구하고.
아마 춘천 시민들은 다들 남다른 인연이 있을 겁니다. 저도 천구백육십팔 년에 하일레 셀라시 황제가 오월에 오셨는데 당시 저는 중학교 이 학년이었고 또 학생 대표였기 때문에 하일레 셀라시 황제를 좀 가까이서 뵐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아마 그게 인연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사실은 에티오피아에 대해서 까맣게 잊어먹었었다가 이십 년이 지난 후에 마침 잊을 수 없는 전쟁 잊혀진 용사라고 하는 다큐멘터리를 모 방송에서 방송했을 때 아, 저희는 깜짝 놀랐어요. 사실은 그렇게 가서 험한 세월을 사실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그 이후에 학교에서도 에티오피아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아, 진짜 쉽지가 않을 텐데.
저는 가장 그 이분들한테 좀 뭐랄까 얘기 듣고 나서 깜짝 놀랐던 것은 저희가 늦게 와서 도와드리지 못해서 또 도움이 너무 늦어서 죄송합니다라고 말씀을 이제 드리다 보면 무슨 도움? 아니 나는 너희들이 이미 잘 사는 거 가지고 나는 다 보상받았어. 난 너희들이 잘 사는 걸 보니까 너무 행복하고 올림픽도 하고 월드컵도 하고 이런 걸 다 봤다는 거죠. 세계에서 열 번째인지 열두 번째인지 잘 사는 걸 너무 아니까 우리가 젊었을 때 그런 아주 희생을 각오했던 모든 것들이 나는 다 갚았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희생이 다 보상받았어. 너희 잘 살잖아. 근데 한 가지 부탁이 있다면 우리의 자손들, 손자녀들을 좀 잘 좀 데리고 가르쳐서 우리도 너희처럼 좀 잘 살게 해주면 안 될까? 또 한 가지 아쉬움이 있다면 아직 통일되지 않은 한국이 너무 안타깝긴 한데 나는 죽는 날까지 기도할 거야. 내가 아프지만 한국이 또 전쟁이 난다면, 또 전쟁이 난다면 나는 또 갈 거야. 내 손자, 손녀들 데리고 또 가서 한국을 막을 거야. 이런 얘기를 하세요. 이분들은 그런 얘기 하시면서 한국 뭐가 기억나세요? 그러면은 와, 나는 눈도 처음 봤대요. 눈 내리는 거를. 근데 좋은 건 잠깐이고 얼마나 추웠는지 손도 얼고 발도 얼고 코도 얼고 귀도 얼었던 기억이 난다고. 그런데 그래도 그때가 좋았다 그러면서 그때 배웠던 노래 뭐 아리랑도 부르시고 뭐 도라지 타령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어쨌든 참전용사분들 우리가 지금은 우리가 너무너무 잘 살잖아요. 뭐 한때 신세긴 하지만 그분들한테 그런 우리 보답을 해드리는 게 저희들 각오인 것 같습니다. 저는 에티오피아 참전용사들의 든든한 키다리 아저씨가 되고 싶은 신광철입니다.